그래서 1973년에 이제 국기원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 그 자산이 그 각 도장들에서 심사비 들어온 거를 모아가지고 그걸 기본 자산으로 만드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래서 선배님들이 그걸 가지고 여지껏 이끌어 왔는데 지금 와서 뭐 원로하신 분들은 저 편찮으시니까 집에 쉬시고 그런데 그 돈을 함부로 쓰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그걸 얼마나 고생해서 그만큼 만들어 왔는데. 그리고 그 74년도에 그 등기를 했는데 재단법인으로 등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쭉 오다가 4년 전에 특수법인체로 됐는데 그러면 기본 자산이 바로 그대로 넘어온 겁니다. 그러면 그거는 다 뭐냐? 누가 기본 돈도 아니고 우리들이 열심히 해서 심사비를 가지고 심사비가 바로 기본 자산입니다. 그거를 모르고 뭐 외국에 있다고 해가지고 그 뭐 아니다. 그러면 그 전혀 그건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. 저는 미국에 68년에 가가지고 그 전서부터 이미 도산체육관은 광화문에서 쭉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학생들 다 심사비가 글로 들어가서 그것이 국기원을 재단법인 만들 때 거기에 제가 낸 심사비도 포함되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와서 너는 외국에 있으니까 너는 아니다. 그 전혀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. 저도 그거에 그 돈을 낸 한 사람 중에 그 여러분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. 그 전에 보면은 대한태권도협회는 주회원 회원 자격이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은 국내나 해외 나가 있는 4단 이상자들은 사범 자격이 있습니다. 그분들이 심사비를 다 국기원을 보내서 그걸 가지고 국기원을 운영을 40년 동안 해온 겁니다. 또 그 자산도 저희들이 낸 겁니다. 또 여러 도장 거시는 분들이 다 낸 돈이 그 기본 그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운영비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제가 알고 있기는 반 이상이 지금 수익금의 반 이상이 해외에서 들어오고 그 밑으로 국내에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해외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러면 여기 지금 특수법인으로 돼 있는데 그 법으로 보면 한국법에 의해서 하면은 해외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이사 이런 사람을 들을 수가 없어요. 법령상. 그 열심히 외국에서 도장들을 해서 학생들을 다 국기원에 승단 승품을 시켜가지고 그것이 막아가지고 국내나 해외나 우리가 똘똘 뭉쳐서 이거를 지금까지 끌어왔는데 그 재판하러 갔더니 너는 자격이 없다. 이사가 아니니까 회원이 아니다. 그 도무지 우리가 주인입니다. 여러분들 구단들이 도장하시고 분들이 다 주인인데 이사가 아니라 해서 주인이 아니라 그러면 말이 전혀 그 주객이 전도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사가 25명 중인데 그 중에 2명이 자동이사입니다. 하나는 대한태권도협회 전무, 요즘 사무총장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김세혁 그 사무총장님이 지금 들어와 계시고, 또 WTF는 그 사무총장이 스위스 국적을 가진 외국인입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법에 의해서 외국 국적을 가진 분은 국기원 이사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등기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공석으로 그냥 비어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저도 얼마 전까지는 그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또 지금 미국에 사시는 많은 그 구단들이, 8단 구단들이 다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 다 그분들이 제자들을 가리켜서 그분들이 다 국기원으로 등록을 합니다. 품증, 단증. 그러면 그분들이 주인입니다. 그러면 이사라는 건 뭐냐? 국내외를 통틀어서 일선에 있는 관장님들이 심사비를 보내서 국기원이 잘 운영해달라고 일종의 위임을 하는 그런 걸로 생각을 해야지, 그 이사들이 다 그분들이 뭐 주인이다, 그 사람들이 아니다. 그러면은 국내만, 그 법에 의하면 국내만 하는 것이지 해외에다가 국기원 단을 밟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고 또 해외에 있는 분들이 국기원 단을 받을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. 이거는 국내 계신 분들이 정말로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국내 계신 구단들이 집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. 저희 외국에 있는 사범님들을 열심히 지금 40년 동안 했는데 와서 보니까 그런 소리를 하니까 내가 굉장히 사실 구단 중에 이제 오래됐습니다. 21년 전에 구단이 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아주 마음이 굉장히 언짢고 그 고국에 찾아왔는데 이거 굉장히 쓸쓸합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국내에 계신 여러 동지들이 발벗고 나서셔서 국기원을 똑바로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. 제가 몇 달을 지금 이사회 하는 거를 상황을 보고 지켜보고 왔는데 국내에 계신 여러분들이 너무 움직이지를 않으셔서 제가 이제 나이가 들었습니다. 올해 74세인데 제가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요번에 소송을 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가처분 신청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똘똘 뭉쳐서 우리가 잘 지켜야 됩니다. 제가 얼마나 더 살는지 모르지만 제가 아직은 굉장히 건강합니다. 저희 아버님이 101살 날 생일날 돌아가셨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은 뭐 아무런 이상 없이 잘 건강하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또 건강이 허락하는 대로 제가 열심히 24시간 우리 태권도의 발전 세계화 하는데 온 힘과 혼을 좀 불어넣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뭉치십시다. 그리고 그 국내에 와 보니까 그 우리는 군대보다도 더 엄격한 그 선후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질서가 그 선후배 이런 질서가 굉장히 그 무너져 있다고 생각합니다. 미국은 그래도 잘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님한테 형님이라고 하는 것이 뭐가 부끄럽고 또 동생 보고 동생이라고 하는 것이 뭐가 부끄럽습니까? 제 제자가 구단이 있습니다. 그러면 같은 구단이라 해서 똑같은 게 아닙니다. 그건 사제지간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질서를 정확하게 이제 재정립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걸 여러분들이 솔선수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최고단자가 9단입니다. 국기원을 지켜야 될 분들은 여러분들입니다. 그리고 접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9단 이상이면 나이들이 다 드셨어요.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 하셔가지고 국기원을 다시 재건한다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발벗고 나셔서 사리사욕을 떠나야 합니다. 어떻게든지 처음 시작하는 것 같이 우리가 온 심혈을 기울여야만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 태권도를 globalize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 같이 뭉쳐서 열심히 좀 하십시다. 지난번 그 가처분 신청을 낸 것이 9월 13일 오후 2시 30분 했는데 제가 직접 냈습니다. 그래서 이게 extend 돼가지고 10월 4일 2시에 이제 본관 서울지법 본관에서 하는데 제가 준비 서면을 거의 다 준비를 했습니다. 한 두세 차례 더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필요하면은 제가 변호사를 선임해서 변호사님이 대신 나가셔서 말씀하도록 그렇게 할 작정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한 이유는 그 홍문종 그 사무총장님 변호사가 그 역사를 모르지 않습니까? 태권도에 대한. 저는 역사를 잘 아니까 충분히 답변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변호사님들은 우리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 태권도 역사를 잘 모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잘 아니까 제가 직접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요번에는 뭐 여러분들 그 후배 구단 분들이 그 변호사를 꼭 선임해야 된다고 말씀하니까 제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일부에서는 뭐 김용길 사범이 뭐 또 회의를 하면은 그또 넘어가지 않겠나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안 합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이거 하면은 그건 제가 태권도 구단이 아닙니다. 또 선배가 아닙니다. 이거는 개인의 욕심보다는 태권도를 세계화하는데 내가 목숨을 내놓고 그걸 분명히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쉬야를 안 합니다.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이 살아오셔서 부탁을 해도 저는 그거는 no thank you입니다. 절대로 안 합니다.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충분히 준비를 해서 대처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